레데리트 자체 아두코어. 미니맵 사용 금지. 대다이 사용 금지. 금계 팔기 금지. 덧사냥꾼 사용 금지. 일반 총알만 쓰기. 탄창 표기 끄기. 그러면, 조준점 삭제는 챕터 1 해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시작해볼게요. 요것만 하면 어때요? 요것만. 자금. 요거에 자금. 어때? 오, 너무 작아. 조준점. 야, 너무, 진짜 안 보인다. 이거. 조준점 진짜 안 보여요. 생방으로는 6회차입니다. 그리고 이걸로 하드코어 모드로 웬만하면 은 제가 100% 진엔딩을 좀 보려고 이번에는 마음을 좀 먹었어요. 일단은. 야조준좀 <목소리> 너무 작아. 화이 <목소리> 이게 활 같은 경우에는 대다이 안 찍으면은 진짜 빡세거든요. 대다이를 찍어야 약간 유도탄처럼 날아가는데 대다이 안 찍으면 되게 빡세. 빨리 얹지라고. 여기가 첫 번째 고비에요너 아, 앞으로 샤워 못 하지 않냐 키란? 그지? 앞으로 샤워할 일 없잖아. 당분간 샤워 좀 해. 샤워 좀 하고 있어. 비지기. 지금 좀 씻어도, 어. 한 5초만 더 있자. 야, 어. 일로 와. 여기서 어떻게 가냐? 콜터로 <laughs> 어떻게 가? 여기서. 어... 이, 이 발자국 따라가면 되나? 길이 맞나 모르겠는데, 여기? 제대로 가는 거 맞나? 방향이 맞는지 모르겠어. 아! 어, 키란안 떨어지는 거 봐. <laughs> 뭐야. 야, 너왜어 안... 야, 떨어졌다. 이게 고이다 이게. 아니, 그, 여기는 잘 모르겠지만, 다른 데는 웬만하면 알거든요? 여기는 진짜 콜터는 모르겠어. 여기 눈산은 진짜 모르겠어요. 여기 아닌 것 같아. 아! <laughs> 어! 뭐 키라니 왜 죽어? 뭐 얼어 뒤진 거야? 여기로 가는 것 같은데? 얘 애들 발자국 있잖아. 야, 뒤로 돌아서 갔던 것 같아. 이란을 잡고 뒤로 돌아서 갔던 것 같아요. 맞아. 여기서 이제 발자국을 따라가면 디테일 대박이죠? 발자국을 따라갔는데? 콜터에 도착한다? 야, 발자국이 없네? 어, 힘들다, 진짜. 와, 진짜 힘들다 따라가는 미션 같은 경우에는 쉬운데, 이런 게 어려워. 내가 어디로 가야 돼. 이게, 이게 어려워. 이걸 하필, 아사한테 시켜가지고. 저걸 하필 아서한테 시켜가지고, 빌이. 아니, 근데 빌은 안 터지면 총으로 쏴가지고 터뜨릴 생각을 안 하고. 저총 쏘면 터지지 않냐? 다이너마이트 저거 총 쏘면 터지는 거 아니야? 총 쏴가지고 터뜨리든지 하고 왜왜 왜 저거를 어 눌러도 안 되면 총이라도 쏴가지고 터뜨려야 될거 아니야 비라 네가 잘못했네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비리 잘못했네 여기 숨어 있잖아. 아, 지가 맞네. 어 <laughs> 아, 뭐야. <laughs> 지가 멈추네. 할헤헤 <laughs> 다이빙 한번 해줘야 돼요. 헤헤헤입니다 왼쪽이면 발렌타인. 여기는 말헤헤헤 어, 헤헤헤헤헤헤오헤헤헤헤어헤헤헤헤 어딜 감히 끼어들려고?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여기서 그 마차에 말 잃어버린 친구 나오잖아요. 그거 안 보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돌아가면 됩니다. 여기로 돌아가면 돼요. <laughs> do I'm not one thing. You're gonna slap the sheep. Or is that all? They're across the street. Okay. Thanks, Arthur. Just trying to make energy. Uh -huh. Can I help you, sir? I'm looking for a girl who right, came in here earlier with a drunk feather. 나 여기 아래층에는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어 안 열어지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이0처기 본다. 켈로니아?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켈로니아? 이게 <laughs> <얘> 전도상가? <laughs> 뭐지? 걘가요? 아, 걔 아닌데, 걔랑좀 다르게 생겼는데? 켈로니아가 여기서부터 나오는구나. 뒤져봐뭐 나오는지. 아. <laughs> 아 뭐야. 와. 야 나도 나도 처음 봤다 저거. 얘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수 있을까? About me, no, no, I, I, I got it wrong, partner. I got it very wrong. Now, please help me up. I ain't never been in Blackwater. Then, why are you chasing me? I've got an unfortunate face. Yes, yes, me too. Now, please pull me up. Please, please, my hands are slipping. <laughs> 오, 안놀래네 <목소리> 올감이? 올감이 좋은데요? 아안 아이, 묶이네. <목소리> 아이고. 야, 골프를 먹고 뛰었어야지. 왜 골프를 안 먹어? 아, 니꺼야. 네 자, 갖고 가. <laughs> 아, 돌려줬잖아. Not this. 어 뭐야? 뭐야? <laughs> <laughs> 이게 뭐야? 아뭐 <아니>, 아, 뭐야 <laughs> 이거? <이게> 뭐야? <laughs> 아, 뭐야? 저게? 아이씨.

啊哈哈 지명수배 뭐야? 안 돼! 도박아, 도박아. 도박쳐. 아, 근데 저 보물을 어떻게 찾아? 보물을 어떻게 찾아요? 어떻게 찾냐? 이쪽인 것 같은데. 이쪽인 것 같아. 이쪽. 그게 아닌데. 여기 근처인데. 여기 근처인데. 어, UFO 나오는지. 어, 여기다 이나무다. 이나무 대장럼, 뭐야? 벌써 취했어? had a wife more for his life three children they were brave uh get it 다 어때 오 어, 아이고. <웃음> 아이고. <웃음> 야, 뭐보상안해 줘? 끝이야. <laughs> 빠른 이동, 장신구 대다이 없이, 미니 맵 없이, 전설 가방 만들기, 도전. 아, 안 맞아요. 안 맞아요. 대다이를 안쓸 거면, 활, 말타면서 활사냥을 하면 안 돼. 무조건 내려서 활로 쏴야 돼. 펜서는 말에 탄 채로 걸려야 돼, 펜서한테. 아, 근데 이게 미니 맵이 없으니까 펜서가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어. 어! 어디야? 어디 있는데? 어! 아, 한 방에 안 죽었어. 아니 아니, 아니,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따라가, 따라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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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조사. 죽이기. 죽이기 한 삼성이겠죠? 나이스! 오, 다행이다. 와. 아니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. 클났 버렸다 진짜. 근데 저게 개량 화살이었으면 한 방에 죽었을 건데 그냥 화살이라서 약간 그 헤드 제대로 안 맞아서 좀 아쉬웠어요. 어 그래도 다행이다. 제가 도망가면은 그좀 가다가 쓰러져가지고 저렇게 죽거든요. 그래 따라가면 돼. 저거 괜히 저거 따라가면서 한방더 쏘면은 품질 떨어져. 그렇기 때문에 도망가면은 그냥 따라가세요. 괜히 한발더 쏘면 은 품질만 떨어져. 얘 루머인이지, <laughs> 너 루머인이지, <laughs> 어서 오고. 주변에서 쿠거에 쫓기는 사람을 좀 찾아볼까? 자리. 재구나. 어! 쿠거 소리. 어디야? 왼쪽이야, 왼쪽. 야, 이거 미니맵이 안 뜨니까 어딘지를 모르겠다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<laughs> 오, 여기다. 오케이. <laughs> 야, 코건 되게 쉽게 잡았다! 아, 나이스! 개꿀! 아하... 내가 이걸 찾은 거야! 아, 개꿀인데요? Well, this don't look good for you. 싫어요. 이거 가만히, 가만히 쓰면 친구들이 와서 도와주지 않나요? 네, 안 도와줄 거예요. 지가 혼자 나오나? 아 몰라 지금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. 오. 훔치기. 뭐 멀쩡하네. <laughs> 아! 아! 제발, 삼성. 제발, 삼성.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. 제발, 삼성. 제발! 선방에 <laughs> 삼성 가자. 쉽게. 쉽게 쉽게 가자고. 그렇지! <laughs> 아, 오늘 왜 이래? 오소리 하나, 이구 하나, 엘구 둘, 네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. 오소리가 문제인데, 도사녀권 한번 털고 갑시다. 어차피 쓸 것도 아닌데. 잡아 그냥. 과연. 오소리. 오소리. 아 크래커밖에 없다고? 너무하네. 오. 오 싸워. 싸워요 쟤네들 얘들 미리 조사는 해놓자. 조사해놔. 아 뭐야 이거? 아니 <laughs> 아니 여기 걸려. 아 뭐야? 여기 걸렸어. 오케이. 어, 오 오소리 오소리 삼성 삼성 아 주머니 주나. <laughs> 아 깜짝 서간네 진짜 아 압제 깜짝 서간데 아 진짜 아 깜짝 놀랬잖아 업소리지 말고 나 길을 몰라요 <laughs> 할리가올 어디로 가야돼? 어디로 가요? <laughs> 어디로 가야 돼요, 칼리거울칼리거울이 어디야? 어디로 가야 돼? 그레이집인데, 어디로 가지? 경주에서 이탈했습니다. <laughs> 야 돼. <laughs> 아, 여기 여기로 아니 여기로 쭉 내려가면은 리가 오르잖아. 아니야? 여기로 가면 되는데. 아 열받네. 그냥 따라갈 걸. 아 여기거든요. 오 소리 보이죠? 삼성 내려. 자 추적해 확실하게 잡아 확실하게 뭐야 사라졌어요. 왜 사라지나, 저거? 어, 왜 땅속으로 꺼졌어, 갑자기. 어떡하냐, 이거? 어떻게 찾은 오솔인데? 내가 어떻게 찾았는데, 저거를? 오솔이다! 아! 오솔이다! 아! 씨 <laughs> 아니! 아, 오늘 왠지 또 일석이야! 또! 꼬소리! 뭔 죄다 일성이냐? 네 마리를 봤는데 다 일성이야, 다 일성. 네 마리를, 네 마리를 봤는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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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어디야? 마침네 아니, 이렇게 쉽게 잡을까? 아까 왜안 쏘고 기회를 기다린겨, 아까. 어. 함서? 거북이, 거북이 진짜 느려. <laughs> 겁나 귀여워. 야, <laughs> 거북이 겁나 느려. 오, 갑니다. 사슴 하나 부족한 거 같아. <laughs> 뭐야? 사슴 왜 없어? 아니, 사서 막아 다 잡았는데? 어 아, 미치겠네. 사수 하나 어디 갔어? <목소리> 저사가 막 끝. 아 아무튼 재밌어 이거 진짜. 미니맵 끄고 한번 해보세요. 재밌어. 진짜로 재밌어요. 대다인은 써도 되는데 미니맵 끄고 해봐요. 재밌어요. 해볼만 할것 같아, 이거.